예, 원래 이제 고구마 농사 마무리 했습니다. 이제 철거 작업하고, 요것은 이제 경운기가 있으시면 귀농귀촌 하신 분들은 그냥 텃밭 가꾸기 용으로 하시고, 조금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경운기나 트랙터 있지 않습니까? 트랙터 아주 마력수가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길이로 지나가셔도 되고, 이제 저희들은 실험을 하니까 폭이 좁습니다. 폭이 8m이기 때문에 이제 길이를 이렇게 지나가셔도 되고, 좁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이 고구마를 캐는 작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요즘 고구마 채취 기계가 나오기 때문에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활용하시고, 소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경운기라든지 아주 작은 기계로 해서 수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수분 처리별로 다양한 이제 저희들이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다음에 최종 집계되면 설명을 드리고, 지금까지 제가 동영상으로 다 알려드렸지만 결국은 수분 관리입니다. 가장 핵심은 토양이겠지만 토양에 이제 칼리, 소위 칼륨 성분이 좀 많으면 뿌리 성장이 촉진되고, 그리고 이제 토양 종류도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토양이 양토보다는 사양토 쪽이 오히려 낫습니다. 물론 이제 황토는 얘기가 다릅니다. 해안가에서는 이제 일조량하고 일사량이 많기 때문에 광합성을 많이 하니까 이제 고구마가 크고 이제 당도가 높은 게 많이 생산이 되죠. 근데 이제 일반 내륙에서는 좀 그렇지 못합니다. 일조량과 일사량이 좀 적죠. 해안지대에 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고구마 주산지 하면은 해남이라든지 경남 통영의 욕지도라든지 이런 경우가 거의 다 섬이지 않습니까? 해안가 섬. 그게 이제 유명한 이유는 일단 일조량, 일사량이 많고, 그리고 이제 해풍에 의한 영향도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이게 식물이란 게 사람도 그렇지만 조금 악조건에서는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 의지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해풍이 좀 강하게 불거나 할 때는 또 이제 뿌리 쪽에 양분을 많이 저장하려고 하는 그러한 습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토양에 있어서는 사양토 쪽이 좋긴 합니다만 단점이 있습니다. 사양토는 양분을 가질 수 있는 홀딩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퇴비를 그러니까 유기물을 많이 투입하는 것이 고구마 생육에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근데 유기물도 여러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덜 부식된, 그러니까 완숙 퇴비가 아닌 퇴비를 넣어 놓으면 병해충 발생이 아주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 넣으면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완숙된 검증받은 퇴비, 60도 이상에서 띄운 퇴비를 사용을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둑 만드는 것도 저희들은 80cm 간격으로 했지만 실험을 하니까 요게 이제 굳이 요 이랑 간격이 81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원하시는 대로, 만약에 80이고 요게 이제 30cm지 않습니까? 고랑이. 그러면 고랑을 더 좁게 하실 능력이 되시면 하시고, 이 두둑을 높이를 더 높게 이만큼 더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일이 좀 많이 들죠. 대신에 장점은 뭐냐 하면 이 고구마가 길쭉길쭉하게 자라 내려갑니다. 쭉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laughs> 각선미가 아주 잘 나옵니다. 토심이 깊으면. 그래서 이 두둑 높이를 높여주는 게 중요한데, 그건 또 경제적으로 조금 이제 트랙터라든지 활용하실 때 보면 좀 어려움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뭘 선택할 거냐는 본인이 결정하시고, 그리고 여기 80cm인데 이 조간이 80이고 두둑이 지금 거의 한 60cm 정도 되지 않습니까? 60이거든요. 예, 60인데 좀 흘러져 내려서 그렇습니다. 지금 한 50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서 제 생각은 이제 이쪽 줄의 끝에서 20cm, 요도 끝에서 20cm 줄로 요렇게 교차되게 어긋나게 요렇게 지그재그로 요렇게 심어 나가면 요 간격을 20cm 했던 것을 여기도 20cm 심죠. 그러면은 두 줄 심으니까 실제는 줄 요 포기 간격으로 보면 10cm씩 심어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이렇게 큰 거 말고 요렇게 홀쭉홀쭉하게 예쁘게 맵시가 나는 <laughs> 잘 빠진 고구마들이 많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 요걸 저는 이제 농가 활용 쪽으로 다음에 제가 성적을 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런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고려를 하셔서 고구마 재배에서 소면적에서도 고수량 그리고 품질이 좋은 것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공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고구마를 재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에는 품종을 또 달리 합니다. 지금 심겨져 있는 것은 진율미, 진짜 밥맛 나는 고구마. <laughs> 이렇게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잘려 버리는데, 고구마한테는 미안한데, 그렇습니다. 토양은 한번 보시면 소위 포슬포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토양이 이만큼 중요하다 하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관리를 잘 하셔서 고구마로 인해서 고부가가치 소득을 증대하시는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1년간 저희 이제 유튜버를 구독하시는 학생들, 어제는 학생들 위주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제 여기 산업 관련해서 저희 학과가 스마트 농산업학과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1차적으로 보시고, 나머지 이제 귀농귀촌 하신 분들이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귀농하신 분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귀촌하신 분들은 이제 텃밭 가꾸기로 재미로 하시니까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